지금 엔텍을 사용한 곳의 키를 재보겠습니다.
60, 63, 64?
70이 안 되네요. 70이. 예, 지금 제일 높은 데가 좀 70이 안 되네요.
네, 네, 70이 안 되죠.
예, 70이 안 되고.
네.
여기 이제 관행비료 쓴 데죠?
네, 여기가 일반 관행적으로 쓰면 됩니다.
예, 예. 여기도 한번 재볼까요?
네.
여기 이제 타비료 쓴 데인데 확실히 잎색도 더 진하고.
네.
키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는, 예, 색깔이. 잠시만요. 여기는 85, 84.
예, 여기는 보니까 80이 넘네.
네, 여기까지.
예, 엄청나게 키가 차이 나네요.
85. 네.
15cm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엔텍이 도복에 강할 수밖에 없네요, 진짜.
그렇죠.
예.
수도작은 한 2만 한 7천 평. 엔텍은 그 전에 양파밭에 일괄적으로 하고, 또 이제 초창기에 이제 그 수박 해보고, 또 이제 그러죠.
네네. 예, 예. 다 효과를 보셨어요, 그때? 아, 예.
효과는 다 보고, 여기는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엔텍을 이제 논에다가 해봤는데 확실히 차이는 있어요.
수도작은 처음 써보신 거군요. 예.
차이는 있고, 이제 저 관행비료하고 엔텍 쓰는 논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 관절이. 그래갖고 이제 해보니까 앞으로 내가 이제 농사를 지려면은 이 개념을 해야 쓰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관절이, 예. 예. 수도작 농사의 가장 큰 어려움이 아무래도 도복이죠, 도복.
그렇죠.
그리고 이게 품종이 신동진이시죠.
도복이. 그러죠.
예, 신동진이 알도 크고 밥맛도 좋고 수확량도 좋은데 단지 이제 그 가장 큰 단점이 도복이 좀 잘 된다는 점이잖아요.
도복이 심해요.
예.
그리고 또 날씨 기후 관계가 잘못되면은 알이 또 거기서 생육기가 또 생겨갖고 발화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예.
발화가 되는, 이제 엔텍을 했는데 어찔랑가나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올해 처음 써봐서 이제 그거 이제 후기작은 이제 농사를 다 지어보고 나서 이제 그 과정이 이제 어떻다는 거 이제 나오겠죠, 이제.
그래서 올해 처음 써보셨으니까, 예. 예. 아까 키를 재보니까 여기에 지금 엔텍을 쓰신 데잖아요.
예.
확실히 색이 연하죠.
그러죠.
훨씬 지금 옆에 이제 기존 관행비로 쓰시던 것보다 훨씬 연하고,
예.
키가 아까 재보니까 여기는 한 60, 한 4, 5, 그러니까 70이 좀 안 되고요.
예, 예,
그리고 바로 여기가 이제 기존 관행으로 하셨던 데인데 잎색이 좀 훨씬 진하고 키가 80이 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가 봐도 도복이 좀 더 잘 될 것으로 보여요.
예, 예,
여기는 관행비료는. 그 초반에 그 엔텍을 쓰셨을 때 좀 색이 연하잖아요. 처음부터 질소가 좀 천천히 용출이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좀 불안감은 없으셨어요?
예, 예.
아마 대다수 엔텍을 쓰시는 농가분들이 처음 이제 벼에 적용했을 때 그런 좀 불안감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우리 농약사 사장님하고 이제 얘기했지만은 농사를 많이 짓다 보니까 나는 제일 처음에는 이제 많이 하려고 대단히 했는데 이제 농약사 사장님은 이제 그런 염려스러운 게 있어가지고 이제 한 조금만 해보라 그래서 일괄적으로, 예.
예. 아, 비교 한번 해보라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조금 한 30마리 정도는 지금 엔텍을 쓴 과정이. 근데 이제 확실히, 예, 예, 예.
엔텍을 쓴 데 다 이러죠, 지금? 예, 예.
다 이래요.
색이 확실히 연해요. 우선 지금 당연히 이제 출수되는 것도 봐야 되고 그렇지만 일단 분얼은 좀 어때요? 정상적으로 됐나요?
정상적으로 이 정도면은 만족해요.
그렇죠. 분얼이 또 너무 많이 되는 것들은 헛새끼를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20개에서 25개 정도 사이만 분얼이 돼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키가 작으니까 뭐 이삭거름을 해야 수도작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이 충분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죠. 예, 예. 그렇죠.
근데 키가 작으니까 뭐 이삭거름을 맘 놓고 지금 뿌리실 수 있는 상황이죠.
예, 예,
예. 여기 지금 키가 65밖에 안 되니까 이삭거름 좀 더 맘 놓고 뿌리실 수가 있고, 기존에 하셨던 데는 키가 지금 85가 되니까 이삭거름을 막 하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러운 감이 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당연히 이제 수확량을 늘리기에 훨씬 더 여기가 유리하죠. 도복도 안 되면서.
예, 예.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농사 짓는 과정에서 일반 관행비료하고 이게 엔텍하고 쓰는 과정이 이게 병충해도 좀 덜 먹은 것 같아요. 이게 또랑이 헌에 비고 이 또랑 자체가 이렇게 나락이 적고 또랑이 잘 보이니까 내가 볼 때는 병충해도 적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요.
이 관행비료하고 엔텍비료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또랑이 다 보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만큼 빛도 더 많이 받고 통풍도 잘 되고 병발생이 적고, 이쪽은 이렇게 보면은 꼬랑이 좀, 예, 꼬랑이 다 잘 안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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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또랑이 다 메꿔졌어요. 예, 예.
그만큼 더 우거져 있어서 통풍도 안 되고 일조량도 적고,
예, 예,
일단 당연히 이제 아직은 이제 생육 중간이니까 결국에는 어쨌든 수확량이 많이 나와야 되니까요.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등숙이 잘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얼마 전에 오메가 콤비 쓰셨다는데, 이제 그 출수 전에 뿌리시는 거는 그 미량요소를 주는 거는 이제 벼 알수를 많게 하기 위해서 뿌리시는 거고, 이제 그 유수 형성기 때 이제 벼 알수가 다 형성이 된 다음에 그 출수가 지난 다음부터는 그때는 또 이제 등숙률을 높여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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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벼 알을 꽉 차게 하려면 그때도 이제 미량요소를 좀 공급해 주시면 좋아요.
예, 예.
그래서 그때도 오메가 콤비를 한 번 정도 더 드론으로 띄어서 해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이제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기회가 되면 수확기 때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